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입니다. 만트라 관련해서 긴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발표하면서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많았지만 오히려 세력과 재단들이 이 이슈를 활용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서 현재 백육십구 원대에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만트라의 가장 핵심적인 정보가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돌림을 주는 이유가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국제정세가 불안해지면서 글로벌 투자자들의 심리를 흔들고 있기 때문인데 관세 이슈가 매도 압력을 높이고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매크로 악재와 더불어서 세력과 재단들의 단기 차익 실현으로 가격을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다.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매를 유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트라가 과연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것이고 어느 지점에서 다시 한번 급반등을 주면서 이러한 고점이 나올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드리는 것은 세력들의 이러한 악성 개미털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 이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말고 물량 무조건 붙들고 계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산 희토류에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는 이러한 방침을 발표하면서 코인 시장이 급락을 했었습니다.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큰 급락이었기 때문에 바이낸스에서는 일부 알트코인 가격이 영 달러로 표시되는 이러한 오류들도 발생을 했었는데 이러한 큰 충격과 우려와는 달리 가격이 정상적인 회복 단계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사조 달러가 회복이 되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상승장에 진입을 해 있는데요. 왜 이러한 급락 그리고 급등이 일어나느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슈를 활용한 세력들의 전형적인 개미 털기입니다. 여러분들 작년 십이월 삼일을 기억을 하실 거예요. 대한민국 헌정사상 초유의 사건인 이 계엄령이 선포됐었던 날인데 이날 코인 시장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엄청난 폭락이 있었어요. 지금 보시는 차트가 작년 십이월 삼일의 비트코인 차트인데 이날 하루에만 무려 삼십사 퍼센트가 넘는 급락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투자자들에게 정말로 엄청난 큰 충격을 준 그러한 날이었어요. 하지만 가격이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다시 그대로 다 올랐죠. 그리고 이 상승 추세를 깨지 않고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이때 급락을 왜 말씀을 드리느냐, 계엄령으로 급락을 했었지만 긴 아래 꼬리를 달고 다시 가격이 다 회복을 한 것처럼 이 트럼프발 급락도 이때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가총액이 다시 회복을 하면서 상승 국면에 진입을 했다. 이번 급락이 상승장의 새로운 시작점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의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가격은 결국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도 좋은 얘기지만 좋지 않은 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코인 포럼, 모임 등에서 친분을 쌓은 관계자들로부터 세력 재단들의 의도된 가격 흐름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는데, 세력 재단들은 만트라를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바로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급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호재와 악재가 겹친 큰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양날의 검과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조만간 락업 해제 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락업 해제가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을 풀어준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갑자기 풀리게 되면 가격은 크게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 기관들은 가격을 상승시킨 다음 고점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게 뭐 시세 조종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사건들이 있습니다. 바로 카카오뱅크 임원진의 대량 매도 사건인데요. 카카오뱅크 임원진들이 고점에서 주식을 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폭락을 시킨 그러한 사건이에요. 메이저 코인들도 마찬가지인데 리플도 이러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매도를 하게 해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경주마 타듯이 개미들이 고점에서 탑승할 때 오히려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잘 상승을 할 때, 환호에 가득 찰 때 한 번에 크게 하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을 해서 세력들과 똑같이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락업 해제가 풀리기 전에 목표가에서 매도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락업 해제가 언제 되고 어디까지 오르는지 어떻게 아나요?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재단이 이런 걸 일일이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끼리만 해먹어야 되니까요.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코인 인플루언서로 팔 년간 활동을 했어요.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락업 해제 일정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계획을 합니다. 어디까지 상승을 시켜야겠다라는 이러한 목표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락업 해제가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남들이 이제 탐욕 단계에서 광기에 사로잡혀서 매수를 할 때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다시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데 영상에서는 공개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최근 혼란스러운 장세가 이어지면서 일부 유튜버들이 제 정보를 남용하면서 회원가입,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정보 그리고 확실한 정보 저에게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로 일정이라고 남겨주시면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이런 거 절대 없고요. 문자 웹 발송 시스템을 통해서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것은 구독, 좋아요밖에 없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일 초면 충분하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락업 해제 일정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급등 종목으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매일같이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종목명 그리고 진입가, 목표가 이렇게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해 드릴 수가 없잖아요. 추천을 해 드리려면 지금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인증을 해야 여러분들의 신뢰도가 생길 거기 때문에 제 계좌를 오픈하고 당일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자, 우선은 시월 팔일에 토시 진입가는 일 점 이오 원, 일 점 이육 원 사이, 그리고 목표가는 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자율매도 안내를 드렸죠. 제 업비트 실제 계좌고요. 자, 이렇게 캡처 화면이 아닌 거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문자로 안내드린 대로 저도 똑같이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매매 내역 좀 자세하게 보시면, 자, 시월 팔일 토시 일 점 이육 원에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했고, 천만 원어치 매수를 해서 약 천백만 원에 자, 이렇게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 그러한 수익인데, 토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시월 팔일 이날이죠. 자, 이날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자, 이렇게 시세 상승한 것 보실 수가 있죠. 이처럼 저도 매일 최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내고 있고 직접 매매를 하면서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제가 확실하게 계좌 우상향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이 급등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완벽하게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매일같이 저에게 이렇게 문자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차곡차곡 수익 쌓아가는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투자하시면서 혹시 손실을 보셨거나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해서 급등 코인 하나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종목은 삼백팔 퍼센트, 두 번째 종목은 이백칠십칠 퍼센트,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이백십 퍼센트, 현재 이렇게 수익 중에 있는데요. 그 아래에 보시면 유난히 수익률이 적은 종목이 하나 있는데 제가 가장 최근에 매수한 이 코인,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이겁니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 선정이겠죠. 시장이 이렇게 좋은데 왜 내가 산 종목만 안 갈까 경험해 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안 가는 종목은 절대로 안 가요. 그래서 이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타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골랐어도 이 타점이 낮으면 수익이 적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모멘텀입니다. 계속해서 가격이 오를 만한 이슈를 가지고 있는가, 성장 잠재력, 상승 모멘텀을 가진 코인인가가 중요합니다. 특히 지금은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려는 시점이에요. 엄청난 규모의 자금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코인 시장으로 몰리고 있어요. 돈이 몰린다, 이 유동성이 풍부해진다라는 것은 강세장이 시작될 것이라는 가장 확실하고 명확한 근거가 되겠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번 하반기부터 엄청난 역대급 불장이 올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매수를 해 놓았는데요. 특히 이 종목은 제가 재단 관계자를 통해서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종목이에요. 세력 평단가와 목표가까지 입수를 했기 때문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 그러니까 최소 어디까지 이 종목이 올라갈지까지 파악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공개를 하고 있지 않다가 이번만큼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나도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제 번호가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간단하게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확인을 하고 제가 안내를 드릴 텐데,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와 제 구독자분들 다 같이 잘 되자라는 마음으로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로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